할렐루야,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오늘 묵상 본문은 마가복음 팔 장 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입니다. 그 가운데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 제가 읽을게요. 제자들이 서로 수군거리기를 이는 우리에게 떡이 없음이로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 떡이 없으므로 수군거리느냐? 아직도 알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 마음이 둔하냐? 방금 읽은 구절을 관찰해 보면 제자들이 하는 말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이는 우리에게 떡이 없음이로다. 바리새인의 누룩을 조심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에 제자들은 갑자기 떡 생각이 났습니다. 떡이 없다. 큰일 났다고 생각한 거예요. 떡이 없다. 먹을 게 없다. 양식이 없다. 예수님께서 이 수군거림을 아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어찌 떡이 없으므로 수군거리느냐. 무슨 말씀입니까? 떡 문제, 양식 문제, 먹고 사는 문제, 내가 책임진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는 말씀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질문합니다. 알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 마음이 둔하냐. 이제 좀 알아야 되지 않느냐. 그리고 깨달아야 되지 않겠느냐. 너희 마음이 둔하지 않고 좀 민감하게 나에 대해 확실하게 알아야 되지 않겠느냐. 그러시면서 이렇게 이 표현을 쓰세요. 아직도, 아직도. 아, 이제는 좀 깨달아야 되지 않겠느냐. 무엇을, 무엇을 알고 무엇을 깨달아야 한다는 말씀입니까? 주님의 능력을. 주님의 능력을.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로 많은 사람 먹이고 남지 않았느냐. 또 한 번은 떡 일곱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수많은 사람을 먹이고도 남을, 남은 것을 기억하지 못하느냐. 이제는 내가 먹이고 내가 책임진다는 사실을 깨달아라 라는 말씀이죠. 오늘 메시지, 주님의 능력을 신뢰하라. 주님의 능력을 신뢰하라. 예, 주님은 먹이십니다. 당신을 지키시고 함께 하시는 주님의 능력을 신뢰하십시오. 이제는 아십시오. 이제는 깨달으십시오. 주님은 살아계시고 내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이 땅에 머무는 동안 주님께서 책임지시고 한 마리의 참새까지 먹이시는 주님께서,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되신 주님께서 길에 핀 백합화까지 입히고 기르시는 주님께서 당신의 삶을 아시고 당신의 필요를 채우시며 당신을 지키실 것을 깨닫고 알고 신뢰하며 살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저경기도 주님의 능력을 신뢰하게 해 주십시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님의 능력을 철저히 신뢰하고 감사하며 그렇게 또 두려워하지 않으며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